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몽키입니다. 오늘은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노이즈 cancelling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. 저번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다시 한번 더 노이즈 cancelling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. 먼저 passive noise cancelling이 있어요. Passive noise cancelling이 뭐냐면 말은 노이즈 cancelling이지만 그냥 쉽게 말하면 차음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물리적으로 귀를 막아서 다른 소음이 안 들리게 해주는 것을 우리가 passive noise cancelling이라고 해요. 커널형 이어폰이나 이제 헤드폰 같은 경우에 해당되는 거죠. Active noise cancelling이 흔히 우리가 말하는 이런 기기에 달려있는 노이즈 cancelling이에요. 소음에 해당하는 그 음파의 반대파를 쏴서 상쇄를 시키는 거예요. 네, 그렇게 해서 그 소음을 없애는 것을 active noise cancelling이라고 합니다. 근데 이런 이어폰 같은 경우에 노이즈 cancelling은 헤드폰과는 완전히 좀 달라요. 헤드폰은 active noise cancelling을 그렇게 막 켜지 않아도 passive noise cancelling, 그러니까 차음성이 너무 좋아서 노이즈 cancelling을 키는 순간, active noise cancelling을 키는 순간 거의 아무 소리도 안 들리게 되거든요. 그런데 이 이어폰의 경우에는 완전한 차음은 커널형이라도 이루어지지 않아요. 네, 그래서 완전히 막 나 혼자 다른 별 세계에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은 들지 않지만 대신에 음악을 트는 순간 다른 소리는 거의 들리지 않게 돼요. 노이즈 cancelling을 썼을 때 그 장점이 무엇이냐라고 하면 통학을 하시는 분들, 지하철, 버스, 네, 그런 곳에서의 소음이 현저히 줄어든다는 것. 그래서 음악을 듣기 위해서 볼륨을 막 크게 안 높여도 돼요. 그 볼륨이 크면 클수록 고막을 손상시킬 수 있는데 볼륨은 우리의 기존보다 작게 낮출 수 있지만 음악 소리는 더 잘 들려서 음악 감상이 좀 더 용이하다라는 점이 엄청나게 좋은 점이에요. 그리고 요새는 노이즈 cancelling이 되지 않더라도 커널형이라면 주변 소리 듣기라는 그 기능이 있긴 하지만 active noise cancelling을 지원하는 이어폰에서 주변 소리를 듣기를 한다면 더 자연스러운 주변 소리 듣기가 가능해서 이 부분도 장점으로 다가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짧게 한번 노이즈 cancelling이 무엇인지 그리고 노이즈 cancelling에 대한 소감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. 네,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